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둘상자입니다. 우측 해석을 15초간 보시기 바랍니다. 둘상자입니다. 새 두 마리가 손 위에 있으니 둘상입니다. 손표시죠. 관련 한자는 상방가실 그리고 상용 자동차가 있습니다. 다음은 응할 응자입니다. 집에서 사람이 키우는 앵무새는 주인의 마음을 알고 항상 응이라고 대답합니다. 긍정적이죠. 관련 한자는 응답 그리고 대응이 있습니다. 다음은 어릴 치자입니다. 별하자죠. 제초자입니다. 어린 배만 먹는 새는 치아가 어려서 그러니 어린 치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유치원 그리고 치아 또 치졸하다가 있습니다. 다음은 보호할 호자입니다. 말을 뜻하죠. 말입니다. 초입니다. 풀초자죠. 초입니다. 말초 신경이 끊어진 새를 위해 손발이 되어 보호하니 보호할 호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보호자 그리고 간호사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확할 확, 거둘 확자입니다. 또 배하자죠. 벼를 풀 속에 있는 새가 먹기 전에 손으로 거두니 거둘 확이고 또 수확하니 수확할 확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다수확 그리고 수확철이 있습니다. 다음은 얻을 획자입니다. 개사슴 녹병입니다. 이 글자는 또 웃자도 되죠. 우리 집 개는 풀만 뜯어먹고 새까지 또 잡아와 얻는 것이 많으니 얻을 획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획득 그리고 포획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